자, 여러분 앞에 말했듯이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우리 혼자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고 어, 우리를 제외한 다른 여러 사람들과 같이 사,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이런 사람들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 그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옆에 있는 스크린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스크린에 자료 일을 띄워놨어요. 이 자료 일, 이 스크린을 보면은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그림이죠? 그렇죠. 어, 조선시대에 있는 사람들로 보이는 그런 만화가 그려져 있죠? 여러분, 조선시대는 어떤 사회였어요? 네. 아, 그렇죠. 조선시대는 지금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런 사회와는 달리 평등사회가 아니라 계급사회였습니다. 즉, 신분적 차별이 존재하는 사회였죠. 그래서 여기 스크린에 있는 그림을 보고 그 밑에 있는 질문을 보면은 대화가 있습니다. 그 대화를 보면은 어, 이 그림에 나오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대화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양반이 있고 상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양반은 어떤 사람이죠? 양반은 어, 그 당시 조선 사회에서 높은 계층에 있는 사람을 말하죠. 그러면은 상길이는 어떤 계급의 사, 사람일까요? 음, 어, 그렇지, 용환아. 어, 맞췄어요. 지금 여러분 지금 들었어요? 용환이가 뭐라고 했어요? 백정이라고 했어요. 백정이 뭔지 아는 사람? 손 들어봅시다. 어, 그렇지. 경희가 잘 말했어요. 백정이라는 거는 조선시대에서 어, 양반, 양민, 천민 이렇게 세 종류의 계급이 있으면, 아, 물론 왕도 있습니다. 세 종류의 계급이 있으면은 그 천민 중에서 하나를 담당하고 있는 아주 낮은 계급에 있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면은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계급도 아니고 어, 저 위에 있는 양반하고 이 밑에 있는 천민이라면은 상당한 계급 차이가 존재하는 그런 어, 상태겠죠. 그래서 그 당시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양반은 천민을 굉장히 무시하고 괄시하고 막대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옆, 여러분 이 옆, 옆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첫 번째 양반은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지 말고 첫 번째 양반 뭐라고 했어요? 자, 누가 한번 읽어봅시다. 누가 읽어볼까요? 그래, 상무이가 읽어보자. 음, 잘 읽었어요. 여러분, 상무이가 뭐 어떻게 읽었어요? 예, 상길아, 고기 한번 매거라. 이렇게 읽었죠? 아주 잘 읽었어요. 그랬더니 상길이가 뭐라고 해요? 네, 어르신. 근데 정말 이렇게 말했을까요?
이렇게 말하지 않겠죠. 그래도 백정이라도 사람이고 그렇다면 감정이 있을 터인데, 그렇다면은 어, 나이도 먹은 만큼 먹었는데 양반이랍시고 이렇게 막대한다면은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맞아요. 기분이 나빠요. 그래서 네 어르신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네 어르신 이렇게 말했겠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대화를 봅시다. 두 번째 양반은 어떻게 말했어요? 이건 누가 읽어볼까요? 네, 저기 진훈이가 읽어봅시다. 네, 잘 읽었어요. 여러분, 진훈이가 뭐라고 읽었어요? 박서방, 고기 한 점 주시게. 이렇게 읽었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상길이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똑같이 대답했어요. 근데 여러분, 옆에 있는 이 글씨를 보면은 어, 똑같은 글씨인데 이모티콘이 들어가 있습니다. 웃는 얼굴. 그래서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네, 어르신. 이렇게 밝고 행복하게 대답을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대답했을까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누가 얘기해볼까요? 음, 저희 광훈이가 얘기해보자. 음, 아, 맞아요. 똑같은 어, 고기를 달라고 했는데 첫 번째 양반은 야, 상길아, 고기 좀 줘라 이렇게 말했고, 두 번째 양반은 박서방이라는 존칭을 사용해서 말을 했습니다. 때문에 똑같은 고기를 달라 말했지만 첫 번째 대사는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고 모욕을 주는 그런 언사였고, 두 번째 대사는 상대방이 천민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존중하는 그런 마음씨에서 우러나온 행동과 대사였기 때문에 그것을 듣는 청자인, 아, 듣는 사람인 박서방 역시도 그에 따라 다른 행동을 했던 겁니다. 그에 따라 다른 행동 어떻게 했죠? 예, 그렇죠. 어, 똑같은 고기를 잘랐지만 그 고기의 양이 달랐죠. 아마 고기의 질도 달랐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이렇듯 우리는 어, 똑같은 행동, 똑같은 말, 똑같은 의미라도 그 전달한 방식과 마음씨에 따라서 어, 상대방이 어떻게 듣고 그에 따라 어떤 기분과 마음을 가지는지 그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 각 모둠에 있는 입금이가 선생님이 지금부터 나눠주는 어, 유인물을, 학습지를 받아서 자기가 속한 모둠의 학생들에게 나눠, 나눠주세요. 그동안 선생님은 학습 목표를 적도록 할게요. 어, 친구 앞에 이렇게 생겼네.
칼을 들고 있습니다. 칼을.
글씨 잘 써야 돼.
아, 실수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학습 목표를 적는 동안 각 모둠에 있는 입금이는, 아, 나눔이는 선생님이 주는 이 학습지를 받아가서 자기가 속한 모둠의 학생들에게, 친구들에게 나눠주세요. 이 학습지에는 어, 앞으로 공부하게 될 자료 이와 자료 삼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학습 목표를 적는 동안 여러분은 간략하게나마 그 거기에 적혀있는 자료들을 읽어보도록 하세요.
다시 한번 갈래?
응?
다시 한번 갈래?
한번 가봐. 그래서 끊으면은 될 것 같아. 어, 성민아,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 선생님 이거 적는 동안 지금 받은 학습지에 있는 자료들 잘 읽어봅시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학습 목표 다, 다 적었습니다. 집중. 자, 여러분 그럼 우리가 지금 오늘 지금부터 어, 한 시간 동안 살펴볼 하, 그 학습 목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학습 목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빈칸에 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보시면은 학습 목표 문장에 빈칸이 있죠? 이 빈칸이 뭘까요? 아주 궁금해 죽겠죠? 어, 그러면은 우리 너무 궁금하니까 선생님 빨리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타인 존중의 뭐뭐를 설명할 수 있다. 여기에 들어갈 단어가 뭘까요? 누가 아는 사람?
자, 그래 거기 연덕이 얘기해보자. 음? 어, 어떻게 알았지? 선생님 이건 아무튼 얘기 안 했는데. 자, 연덕이, 여러분 선생님이 딱 물었는데 연덕이가 뭐라고 했어요? 이 안에 뭐가 들어가는데요? 네, 맞아요. 이 안에는 의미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간에 첫 번째로 타인 존중의 의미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 목표 이뤄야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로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 뭐뭐와 뭐뭐를 제시할 수 있다. 아, 이번엔 두 개나 되네요. 음, 여기서 우리는 뭘 넣어야 될까요? 누가 얘기해볼까? 어, 그래, 거기 저 순동이 얘기해보자. 응? 어우, 어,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너무 대단한데? 맞아요. 순동이가 얘기했죠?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타인을 존중해본, 아니면 뭐 우리 주변 사람들이 타인을 존중하는 그런 사례를 제시할 수 있다. 이런 두 개가 오늘 우리가 수업을 통해서 다뤄봐야 할 그런 학습 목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말한 이 학습 목표를 다 같이 읽어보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만 그대로 읽는 게 아니고 이 앞에 나는 이라는 말을 붙여서 읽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타인 존중의 의미를 설명할 수 있다. 잘했어요. 두 번째, 나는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와 사례를 제시할 수 있다. 어휴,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타인 존중의 의미를 설명할 수 있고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와 사례를 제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시 이 앞에 있는 스크린을 봅시다. 이 앞에 보면은 여러분 학습지에 있는 것과 똑같은 내용의 그런 자료 이가 나와 있어요. 자료 이에는 뭐, 어떤 게 있죠? 음, 네, 맞아요. 어, 자료 이에는 두 가지 대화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는 영수와 민재의 대화고 또 하나는 연-, 연수와 현주의 대화예요. 그럼 이 대화를 보면은 사뭇 달라요. 하나는 얼핏 읽어봐도 굉장히 분위기가 삭막하고 좀 슬프고 좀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고, 또 하나는 어, 딱 봐도 너무 올바르고 또 따뜻하고 어쩌면 행복한 그런 분위기가 듭니다. 그러면은 대체 왜 이렇게 이 대화가 그런 느낌을 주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 전에 먼저 옆에 있는 짝꿍과 함께 어, 서로 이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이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옆에 있는 짝꿍과 함께, 아, 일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옆에 있는 짝꿍과 함께 여기에 나와 있는 대화를 서로 나눠보도록 합시다. 한 번은 왼쪽에 있는 친구가 영수가 되고 또 한 번은 왼쪽에 있는 친구가 민재가 되고 이런 식으로요. 자, 지금부터 할게요. 시작!
어우, 성민아, 그렇게 장난하면서 하면 안 되고 첫 번째 있는 대화는 정말 정색을 하면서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지 모르겠다, 이런 걱정이 들 정도로 그렇게 진심을 담아서 실감나게 해주세요. 그렇지. 어, 잘했어요. 어우, 광훈아, 너무 잘했다. 그 말은 선생님이 들어도 진짜 좋을 것 같아. 이따 선생님한테 한번 해줘. 자, 여러분 다 했나요? 그러면 주목 한번 할게요. 자, 여러분, 어, 첫 번째 대화하고 두 번째 대화를 지금까지 짝꿍하고 같이 했을 텐데요. 첫 번째 대화는 어땠고 두 번째 대화는 어땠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대화를 나왔을 때는 어땠는지 우리 어, 유서가 한번 대답해 봅시다. 유서는 어, 그 첫 번째 대화를 하면서 상처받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음, 슬프고 내가 가치없게 느껴지고, 아, 그랬구나. 그렇다면은 어, 그런 감정이 느껴졌던 이유는 어떤 것일까? 음, 내가 존중받고 있지 못하다고 느껴서? 맞아요. 내가 존중받고 있지 못하다는 느낌들은 그런 대사를 들었을 때 우리는 슬프고 또 좌절을 느끼고 살아갈 힘이 없어지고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대화를 들었을 때 우리는 어, 어떤 기분을 느꼈을까요? 음, 그래, 승주가 말해볼까? 음, 행복하고 좀 자신감도 생기고, 어, 뭐랄까, 친구들하고 좀 더 함께 어울리면서 그런 말 좀 더 많이 듣고 싶게 되는 그런 효과가 나타났다. 아, 말 잘했어. 엄청 장황하게 말 잘했습니다. 우리 승주한테도 한번 박수 쳐줄게요. 맞아요. 우리는 자신감을 얻고, 아, 우리는 자기 존, 그러니까 자기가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자신감을 얻고 또 행복하고 좀 더 다른 사람과 어울려서 살고 싶은 그런 인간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능적인 속성 때문에 그래요. 인간은 어, 누구나가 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 의견, 생각 그런 것들을 타인으로부터, 다른 사람으로부터 긍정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소중하게 여겨주고 싶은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지금 두 가지의 대화를 했을 때 각기 다른 그런 감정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 타인 존중이라는 것은 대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인데요.
우리 첫 번째 학습 목표가 뭐였죠? 타인 존중의 의미를 설명할 수 있다고 했죠. 그렇다면 타인 존중의 의미. 의미라는 말은 뜻, 그것이 하고자 하는 말, 가리키는 말, 그런 거겠죠? 그렇다면 타인 존중이 가리키고 있는 말, 타인 존중의 뜻은 무엇일까요? 누가 말해볼까? 그래, 정환이가 말해보자. 응. 네. 맞아요. 타인 존중이라는 것은 간단합니다. 타인. 타인이 뭐죠? 네, 다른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정환이가 뭐라고 했어요? 존중은 뭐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 본능, 본성, 의견, 행동 등을 가치 있게 생각해 주는 것. 자, 이것뿐일까요? 또 누구 없을까? 네. 어, 그래, 재영이 말해보자. 응? 응, 맞아요. 즉, 여러분 재영이가 뭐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의 그런 행동, 습관, 가치관, 처지 등을 긍정하는 것, 혹은 인정하는 것. 또 있을까요? 이 끝인가? 어, 맞아요. 성무기. 어, 그렇구나. 그런 것도 있구나. 소중히 여기는 게 있대요. 와, 이렇게 많구나. 여러분, 지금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게 벌써 이렇게 세 개나 되는데 타인 존중의 의미가 이렇게 다양하네요. 다른 사람의 생각, 의견, 행동, 처지, 가치관 등을 가치 있게 생각해 주는 거래요. 무시하지 않고. 뭐, 니, 어, 우리 속된 말로 뭐 쓰레기야. 네, 너 생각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의미가 있다, 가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는 거죠. 그리고 그런 거는 긍정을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그런 것은 나름의 가치가 있는 것이니까 소중한 거. 여기저기 널려있는 게 아니잖아요? 소중하게 여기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타인 존중을 한다는 것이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생각을, 처지를, 생각을, 의견을, 그 사람의 가치를 가치 있게 생각하고 긍정하고 소중히 여기는 그런 행동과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끝일까요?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 볼까요? 두 번째 학습 목표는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와 사례를 제시할 수 있다고 했죠? 어, 그렇다면은 아, 잠깐만요.
벌써 이십 분 지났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은 어? 지났지? 아, 그렇다면 여기서 끝일까요? 자, 여러분 옆에 있는 이 스크린을 봅시다. 그럼 아까 나눠준 학습지 자료 이 밑에 어, 자료 삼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칠레의 광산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건 아까 여러분이 읽어봤을 테니까 이번에는 그 얘기와 관련된 뉴스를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자, 이 동영상 한번 볼게요. 하면서 적기. 그리고 이전에 보면서 볼게요. 아, 근데 정말 재밌는 동영상이니까 어, 우리 딴 데 집중하지 말고 여기 스크린에 집중하도록 합시다. 네, 동영상이 끝났네요. 어, 꽤 재밌었죠? 그리고 흥미로웠죠? 여러분, 여기서 어떤 내용이 나왔나요? 우리가 이미 학습지에서 읽은 내용이지만은 어, 동영상을 보니까 더 흥미롭고 또 신, 어, 신선한